방송통신위원장은 국회에 출석하여 위원회의 소관 사무에 관하여 의견을 진술할 수 있으며 국회의 요구가 있을 때에는 출석하여 보고하거나 답변하여야 한다. 이게 방통위 설치법 제육 조 위원장의 의무입니다. 충분히 숙지를 하셔야 된다는 점 다시 한번 말씀을 드리고요. 방송통신위원장이 그동안 에스엔에스 속에서 정치적인 의견을 피력하셨는데 이 부분은 국가공무원법 제육십오 조 국가복무규정을 위반한 사항입니다. 기조국장님 잠깐만 나오시죠. 기조국장님 에스엔에스 하세요?
예, 에스엔에스 계정은 있지만 제가 뭐 글을 올리거나 그러진 않습니다.
안 하시죠? 안 하시죠?
예.
안 하는 이유는 정치적 중립의 의무를 위반할 소지가 있을 수도 있기 때문에 공무원들은 에스엔에스를 가급적 하지 않습니다. 그리고 정치 현안에 대해서 좋아요 이런 거 누르면 선거 시기 어떻게 됩니까? 정치 현안에 대해서 입장을 피력하면 어떻게 됩니까?
예, 선거, 선거 시기에는 그런 걸 하지 않, 못하도록 그렇게 하고 있습니다.
방송통신. 그렇죠. 사월 사일 열한 시 이십이 분부터 조기 대선이 실시되는 시기입니다. 그럼 공무원은 어떻게 해야 됩니까? 정치적 중립을 지켜야 되는 거죠. 예를 들어서 역사에 죄송한 날, 이거는 해석이 굉장히 다양할 수 있거든요.
예.
그러니까 민주당이 역사에 죄송한 날일 수도 있고 윤석열이 역사에 죄송한 날일 수도 있고 이진숙 방송통신위원장이 역사에 죄송한 날이 있어서 파면이 잘못됐다라는 해석이 가능한 것입니다. 그래서 이런 에스엔에스는 정치 중립의 의무를 위반할 수 있기 때문에 신중해야 된다는 점을 지적하는 겁니다. 그래서 공무원들, 특히 국가 공무원들은 대선이란 큰 기간 안에 들어가 있을 때는 중립의 의무를 반드시 지켜야 됩니다. 방통위 직원들이 위원장이 에스엔에스를 너무 열심히 하셔서 혹여라도 제삼의 피해자가 생기지 않도록 관리 감독을 소홀히 하지 마십시오. 들어와도 좋습니다. 이진숙 위원장님, 에스엔에스 한 것에 대해서 개인적인 행위다라고 해서 답변하지 않습니다.
예.
맞습니까?
예.
에스엔에스는 하지 못하게 돼 있습니다. 선거 시기에 정치적 중립의 위반의 소지가 있을 경우에. 좋아요 잘못 눌러서 공무원들이 선거법 위반으로 문제된 소지가 있는 거 혹시 아십니까?
알고 있습니다.
네, 그런데 그러면은 본인은 해도 되고 본인은 아홉 시 사십일 분에 글을 올려도 되고 나머지 공무원들은 안 된다. 이런 건 아닙니다. 법 앞에 만인은 평등합니다. 질문하는 거 아닙니다. 알려드리는 겁니다. 그래서 지금 보면 삼월 이십삼일 최상목 대행이 현행범이라면 이재명 대표도 현행범이다라는 취지의 에스엔에스를 올렸습니다. 맞습니까?
본인이 삼월 이십삼일 날 페이스북에 올렸습니다.
이 취지라고 이야기를 하셨으니까 한번 확인해 봐야 되겠습니다.
아니요, 어, 아니, 그러니까 그 올린 거 맞습니까? 라고 먼저 질문했습니다.
기억나지 않습니다. 역사의 죄송한 날은 기억납니다.
삼월 이십삼일 페이스북에 쓴 글 기억 못합니까?
지금은 기억나지 않습니다.
아, 지금은 기억나지 않습니까?
제가 확인을 해봐야 되겠습니다.
그러면 삼월 오일 날 인터뷰에서 탄핵 심판은 처음부터 민주당, 자기 자신의 탄핵 심판은 민주당, 민노총, 엠비씨 대 이진숙의 싸움이다.
따오라고. 삼월 이십이일, 삼월 이십삼일 페이스북 복사해와.
민노총은 머릿수가 있고 엠비씨는 여론을 만들고 민주당은 입법부가 아닌가, 보통 싸움이 아니었다. 이렇게 얘기를 했습니다. 민주당을 겨냥해서 보궐선거 기간 안에 민주당을, 특정 정당을 비방하는 글을 올렸습니다.
민주당이 저를 탄핵시켰으니까요.
국회법에 따라서, 절차에 따라서 탄핵을 했습니다. 이것에 대해서 본인이 정치행위를 한 겁니다. 민주당에 대해서 비방을 한 겁니다. 이거는 대, 자, 잠깐만요.
저, 저의 자기 방어였습니다.
아, 저 끼어들지 마세요.
지금 굉장히 지금 본인의 선거법 위반을 지금 지적하는 겁니다. 삼월 이십삼일이면 대한민국의 보궐선거가 전국적으로 있었던 시기입니다. 그래서 사월, 삼월 이십삼일 이 글은 민주당을 공격하는 글입니다. 그래서 선거법 위반입니다. 그래서 신, 선거법 위반, 정치적 저, 저기 위반한 것. 그러고요. 본인이 삼월 이십삼일 날 이재명 대표께 보내는 공개 질의. 최 대행이 현행범이라면 이재명 대표도 현행범입니다. 안녕하십니까? 방송통신위원장 이진숙입니다. 며칠 전, 며칠 전 이재명 대표가 최상목 대행에게 최 대행은 직무유기 현행범이며 이 순간부터 국민은 누구나 현행범으로 체포할 수 있기 때문에 몸조심하길 바란다. 깜짝 놀랐습니다. 이 발언을 다룬 기사들의 양아치, 깡패, 시정잡배라는 단어들이 언급되기도 했습니다. 며칠 지난 이 발언을 두고 왜 재탕을 하는가 생각하실지 모르겠지만 사실 저는 이 대표의 이 발언에 공개적으로 논평할 위치도 있지 않습니다. 게다가 제가 자기 방어 차원에서 한 발언을 두고 민주당 과방위원들이 공무원의 정치적 위반했다고 저를 감사원 감사청까지 한 상황이라서 발언에 무척 신중한 편입니다. 이게 기억 안 납니까?
아, 이제 기억납니다. 예.
네, 선거법 위반입니다. 정, 그 다음에 말씀드렸던 공무원 신분으로 공개적으로 이재명 대표를 겨냥했기 때문에 이 역시 정치 중립의 의무를 지켜야 될 공무원의 위반입니다. 명, 명확히 할 테니까 이에 대해서 법적인 책임을 지셔야 됩니다. 그리고 한상혁 위원장이 해임될 때, 해임될 때요. 공무원의, 공무원에 기소됐다는 이유로 해임됐거든요. 근데 지금 경찰 조사 몇 번 받았습니까?
한 번도 받지 않았습니다. 유시춘 위원장, 유시춘 이사장도 기소됐습니다.
좀 멈춰주세요.
참 진짜 없어 보여. 멈추세요.
그리고 그 김현 의원께서는
가만히 계세요.
나도 보세요, 나도.
방통위 상임위원 때 이천이십삼 년 오월 이십이일에 오늘 연간회고 본화에 왔습니다.
지금 뭐 하십니까?
이천구 년 오월 이십구일 노무현 대통령 국민장 하루 전 마지막 밤을 보내며 지냈던 마을회관 옆 골목입니다. 항상 기억하고 기록하겠습니다.
그게 뭐가 정치적인 겁니까?
아니 잠깐만, 그 연관된 거 연관해서 갔습니다. 그런데 뭐가 문제죠?
저는,
지금 저희 자 여기 이 발언에서 잠깐만 다시 한번 얘기하겠습니다.
아니, 너무 잠깐만. 김현 간사님, 이거 중단시키세요.
공무원의 중립의 의무, 발언에 신중하라는 그 취지를 완벽하게 어기면서 더불어민주당 김현 국회의원이 질문에 지금 제가 방통위 설치법 위원장이 해야 될 요구가 있을 때 출석하여 보고하거나 답변해야 된다. 이걸 제가 상기시켰어요. 그러니까 방통위 설치법도 위반하신 거고 제가 질문한 것을 또 평가하면서 특정 정당의 정치인에 대해서 행위에 대해서 지금 비방하고 계신 거거든요. 정치적 중립의 의무 또 어겼습니다.
저는 답변하고 있습니다.
자, 마지막으로
자, 이거 시작하세요.
네, 이거 이거 속기록으로 제가 이진숙 위원장에 대해서 개인적으로 고발하겠습니다. 그리고요, 조금 전에 그 엠비씨에 대해서 보도, 엠비씨 보도에 대해서 객관적이지 못하다라고 했는데요. 저 방송통신심의위원회 노조위원장 김준희 노조위원장 잠깐만 나오시면 좋겠습니다.
세우세요. 나오면
공정성, 객관성을 잃은 엠비씨라는 피피티에 엠비씨의 이 내용이 삼월 팔일 지상파 삼 사 클로징 멘트를 놓고 공정하다, 객관적이지 않다라는 질문에 답한 방송통신위원장의 발언 내용이 편성권에 대한 침해입니까?
하세요.
아닙니까?
제가 답할 수 있는 문제가 아닌 것 같지만 그냥 뒤에서 듣기에 국민의 한 사람으로서 좀 의아하긴 했습니다.
이거는 명백하게 방송통신위원장, 방송통신심의위원회 심의를 할 때 공정성, 객관성, 그다음에 독립성이 이제 주요한데요. 방송법에, 그 방송법에 기초하지 않은 그 어떤 행위도 편성을 침해한다라고 되어 있습니다. 그런데 제가 이제 들어가셔도 좋습니다. 이호찬 언론노조위원장님, 제가 번지수가 조금 틀렸던 것 같습니다. 이거 엠비씨에 대한 지상파 삼 사 클로징 멘트에 대해서 방송통신위원장의 코멘트.
이진숙 위원장이 탄핵에서 복귀하자마자 보도 지침을 내리는 발언들을 했잖아요. 전 국민이 내란이라고 생각하는데 내란을 내란이라고 보도하면 안 된다라고 하는 그런 보도 지침을 내린 그 행태와 오늘의 발언 역시 저는 똑같은 맥락이라고 생각하고요. 그 어떤 클로징 멘트가 가장 국민적 상식에 근거할 것인가는 이미 국민들이 평가하고 있다라고 생각합니다. 장악된 언론의 앵커 멘트와 장악되지 않은 국민의 편에선 언론의 앵커 멘트에 대한 인식이 이렇게 차이가 있다는 것에 좀 안타까움이 있고요. 방송통신위원장으로서 좀 발언에 신중해 주시기를 부탁드립니다.